안녕하세요, 깜빡남입니다. 오늘은 CASPA R 그리스 주입구 및 주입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하시겠습니다. 자, 사다리, 뿌리는 그리스, 그리스건, 붓, 그리스입니다. 먼저 승강한 레일 그리스 칠할 곳 알려드리겠습니다. 쭉 들어오시면 윗면 브러쉬와 승강시 움직이는 레일입니다. 레일을 붓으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반대쪽도 똑같이 도포하여 주셔야 하고요. 이쪽입니다, 이쪽. 그리고 옆쪽 보시면 위에 바람 나오는 송풍기, 승강장 레일입니다. 안쪽에 오시면 이렇게 이 앵글처럼 보이는 게 있거든요. 이게 레일이거든요. 레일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리스를 한번 쭉 도포하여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반대쪽도 똑같이 도포하여 주셔야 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옆면 브러쉬 위쪽에 보시면 옆면 브러쉬가 움직일 때 타고 다니는 레일이 있습니다. 올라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일 하단에 뿌리는 그리스로 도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스를 붓으로 발랐을 경우에 옆면 브러쉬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그리스가 뭉쳐서 차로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꼭 뿌리는 그리스로 도포하여 주십시오. 당연히 반대쪽, 자, 반대쪽 위에도 도포하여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이 실린더가 있습니다. 실린더 앞쪽에 보시면 실린더 로드가 있거든요. 이 로드에도 뿌리는 그리스로 한번 싹 도포해 주십시오. 그리고 위쪽에 실린더 로드에도 똑같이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세차기 앞으로 오셔서 화면 우측 하단에 관리 버튼 누르신 다음에 SB 수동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가시면 위쪽에 옆면 브러쉬 위쪽에 베어링이 보입니다. 이 베어링 그리스 주입구 보이시죠? 이 그리스 주입구에 그리스를 주입하여 주십시오. 양쪽에 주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면 브러쉬 위쪽에 보시면 이 SB 브러쉬 위쪽에 파란색 이 플라스틱 부분 있죠? 이쪽, 그리고 양쪽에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이쪽에 뿌리는 그리스로 도포하여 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 내려오셔서 사다리 제거하시고요. 세차 앞에 SB 수동 다시 선택해서 원위치로 돌려주십시오. 주행 체인 그리스 칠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화면 우측 하단에 관리 버튼 누르시고요. RB1 수동 선택해 주십시오. 그러면 아래쪽에 로카 브러쉬가 이렇게 모아주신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네 판이 있습니다. 이 네 판하고 아래쪽 네 판을 제거하셔야지 주행 체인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신형 같은 경우는 이 앞에 판이 돌출되어 있어서 하나만 제거하면 되는데 그전 버전이기 때문에 아래 그리고 네 판 이렇게 제거를 해주십니다. 제거 방법은 이 나사 보이시죠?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쪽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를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판을 뺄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빼실 때 보면 걸려요. 안쪽에 위쪽에 보시면 이 나사 부분이 있어서 걸리는 거거든요. 살짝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숙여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에 주행 모터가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 판, 이 판도 똑같이 잡아당기시면 돼요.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이쪽이 걸리죠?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 들어서 손 잡고 빼시면 됩니다. 들어보시면 주행 체인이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행 체인에 그리스를 붓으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골고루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여기 있는 네 판을 조립하여 주시면 됩니다. TV 그리고 TN 승강장 체인에 그리스 도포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윗면 TV 수동 눌러서 윗면 브러쉬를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자, 보시면 윗면 브러쉬 왼쪽에 쭉 체인 보이시죠? 체인에 그리스 붓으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반대쪽도 똑같이 도포하여 주시고요. 도포하실 때 이 끝에 체인핀 연결핀 쪽에 그리스 특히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앞으로 오셔서 다시 TV on 수동 누르시고요. 윗면 브러쉬가 원위치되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TN1 수동 선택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에 바람 나오는 송풍기가 아래로 내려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발랐던 TN 레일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체인이 보이실 겁니다. 이 체인에 똑같이 위아래 쭉 도포하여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반대쪽에도 있고요. 앞으로 오셔서 이 TN 보시면 가운데 이 철사같이 있거든요. 이 철사 안쪽에 보시면 스프링이 있습니다. 이 스프링에도 그리스를 도포하여 주셔야 합니다. 뿌리는 그리스로 뿌리시면 됩니다. 반대쪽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똑같이 도포하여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다시 이제 세차기 앞으로 가셔서 TN1 수동 눌러서 TN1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All New 카스파 R 세차기 그리스 주입구 및 주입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